오유진의 현재 월수입 공개. 트로트 신동이 억대 연봉자가 된 비결은? 지난 몇 달간 전 국민의 입에 오르내린 충격적인 소식이 있다. 바로 트로트 신동 오유진이 단 한 번의 무대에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것뿐만 아니라 현재 그녀의 월수입이 상상을 초월하는 액수에 도달했다는 사실이다. 오늘 우리는 그 충격적인 진실과 이로 인해 파급되는 여파, 그리고 그녀가 억대 연봉자로 자리잡게 된 비밀을 생생하게 파헤쳐본다. 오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극적인 영화와도 같으며 눈부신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다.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방송과 행사 출연료로 한 번에 일 점 오억 원을 넘나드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벌어들이고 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그녀가 단기간 내에 한국 연예계에서 차지한 엄청난 가치와 인기를 증명하는 상징과도 같다. 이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억대 연봉자가 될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이 난무했고 전문가들조차 놀람을 감추지 못했다. 오유진의 출연료 상승 배경에는 그녀가 겪은 고난과 치열한 노력, 그리고 가족의 사랑이 자리잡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머니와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헌신 덕분에 오유진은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었다. 수많은 역경과 실패를 딛고 일어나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완성해갔다. 그 결과 단 한 번의 무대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 것이다. 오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한 장의 캔버스 위에 감동과 열정, 그리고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담아내는 예술작품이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살아있는 감정을 전하는 듯하며 관객들은 그 한순간의 공연에 심장이 멎을 정도로 몰입하게 된다. 그녀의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완벽하게 다듬어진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에게 이 시대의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게 만들었다. 최근 그녀의 출연료가 공개되면서 연예계 내부는 물론이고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파장이 일었다. 이 정도면 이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다라는 평가와 함께 오유진이 단순한 음악인에서 벗어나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종합 엔터테이너로 거듭나고 있다는 의견이 팽배하다. 광고, 방송, 각종 행사에서 그녀의 얼굴과 목소리를 내는 모습은 이미 대중문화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으며 그녀가 벌어들이는 수익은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성공 뒤에는 결코 숨겨진 비밀이 없다. 오유진은 매일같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도전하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견뎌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천부적인 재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한치의 양보 없이 자신을 갈고 닦은 결과이다. 매번 무대에 서기 전의 불안과 긴장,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쌓인 노력들이 오늘의 그녀를 만들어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이 바로 지금의 억대 연봉자로서의 성공을 가능하게 했다. 이 오유진의 인기는 국내만 국한되지 않는다. 최근 국제음악 분석가들과 해외 미디어들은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가창력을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해외 팬들과의 소통, 다양한 언어의 커버곡 도전 등 그녀의 도전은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러한 글로벌 확장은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나는 월수입을 넘어 오유진이라는 브랜드의 위상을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보인다. 이처럼 오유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 전반에 걸쳐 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희망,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달려간 그녀의 열정은 수많은 청춘들에게 영원한 롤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오유진의 다음 행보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 과연 그녀는 이 놀라운 성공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욱 높은 곳으로 도약할 것인가? 모든 이들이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오유진은 이미 다음 무대를 준비 중이며 그 무대에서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놀라운 변화와 혁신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 우리 사회 곳곳에 새로운 트렌드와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오유진의 월수입 공개와 함께 시작된 이 거대한 파장은 앞으로의 연예계와 대중문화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어떤 영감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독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오유진의 열정과 도전은 계속되고 있으며 그 빛나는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오유진의 억대 연봉 공개 소식이 전해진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녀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와 무대의 열정에 큰 감동과 찬사를 보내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오유진은 진정한 꿈의 아이콘, 그녀의 무대는 눈물과 감동을 선사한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가 힘들었던 과거를 극복하고 오늘날 억대 연봉자로 도약한 모습을 보며 한층 더 깊은 응원과 지지를 보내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오유진의 출연료 공개 소식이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된다. 한 팬은 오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녀가 매순간 쌓아온 노력과 끈기의 결실이다라며 고된 시절을 극복하고 이룬 성취에 깊은 공감을 표했다. 또 다른 팬은 그녀의 진심 어린 무대와 따뜻한 미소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준다고 댓글을 남기며 오유진의 인생 이야기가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전했다. 이처럼 팬들은 오유진의 성공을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여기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무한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역시 오유진의 억대 연봉 소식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성장 과정과 무대 매너에 주목하고 있다. 여러 방송 매체와 신문은 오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이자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라고 평가하며 그녀가 보여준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섬세한 감정 표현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한 언론 매체는 그녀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다. 오유진은 관객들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그 힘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다고 전해 오유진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음을 강조했다. 또한 음악평론가들은 오유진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의 집중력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놓았다. 오유진의 가창력은 단순한 기술적 우월함을 넘어 그녀가 겪어온 수많은 고난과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이 배어있다는 평가는 그녀의 음악에 숨겨진 진심과 열정을 드러내는 동시에 앞으로 국제시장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준다. 이와 같이 언론은 오유진의 억대 연봉 공개를 단순한 경제적 성과가 아니라 그녀가 이루어낸 예술적 혁신과 인간적인 성장의 결과물로 평가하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파하고 있다. 오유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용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개척해온 그녀의 모습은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 팬들은 오유진의 열정과 성실함을 보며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본보기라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언론 역시 그녀의 성공 스토리를 통해 한국 연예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이처럼 오유진에 대한 긍정적 평가와 뜨거운 반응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취를 넘어 우리 사회 곳곳에 희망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언론의 극찬은 오유진이 앞으로도 한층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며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혁신적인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지속적인 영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오유진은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 그녀의 억대 연봉 공개 소식은 앞으로의 도전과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부채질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팬들과 언론은 앞으로 펼쳐질 오유진의 여정에 대해 큰 관심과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처럼 오유진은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전설로서 그 빛나는 미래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다.